안녕하세요, 박유리입니다. 오늘은요, 미니포핀님과 교환후기 올릴 건데요. 어, 제가 실친이어서 교환한 거고요. 어, 저번에도 교환을 했는데, 어, 그때는 동영상 파일이 너무 커서 못 올라간 거고요. 어, 지금 제가 뜯은 상태거든요. 뜯으려고 한 게 아니고, 어, 뜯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끊고 어쩔 수 없이 다시 하고, 하는 거예요. 먼저, 이거 왔어요. 이거는 집게, 이거는 뭔지 모르는 거랑 이거 완전 이쁘죠? 그리고 점토도 보내줬어요. 미니어처용 점토. 이건 건축지를 안 써놔서 제가 무슨 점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액체들, 바니쉬랑 물풀. 유광 바니쉬인지 무광 바니쉬인지 안 적혀 있어서 모르겠어요. 그리고 수제 토핑들, 고구마 토핑, 오이채 썬 토핑, 완전 고퀄, 이거 고기 토핑, 콘 옥수수볼 토핑, 감자 토핑, 햄, 햄 토핑, 햄 토핑 이, 슬라, 스팸 미스, 스팸 슬라미스. 난, 아, 모르겠다. 사과 토핑 있고, 이거 아까 보여드렸나? 이렇게 생긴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생크림 몰드에다 찍은 거. 이거 같고, 이거 알약틀, 이걸 레진 젤리 만들라고 준 것 같네요. 아, 너무 많이 줘서 이번에도 빨리빨리 해야겠다. 이거는 뭐지 이게? 거울, 거울. 어, 음. 안 보였겠죠? 아마도 안 보였을 거예요. 어, 제, 아, 보셨더라도 못 보신 척 해주세요. 정말. 그리고 이거는 포피님 쿠, 쿠폰이네요. 포피님이 주신 쿠폰. 미니 포핀 쿠폰 다섯 개 모으면 선물이 팡팡. 무슨 선물이 팡팡일까요? 이렇게 쿠폰이 왔어요. 어.
그리고 이거 리본. 제가 이거 저도 이거 있었는데 필요 없어서 입양했는데 다시 저에게로 왠지 돌아온 느낌이네. 이건 데코 지점토 오백 원? 다이소에서 오백 원이네? 이거랑 무슨 점토 같은 거랑 이거 레진 목재 칼. 이거 제가 미니포피님께 드렸던 건데 미니포피님이 다시 저한테 줬네요. 헐. 너무 당황스럽다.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너무 똥컬이라서. 샐러드 파우더, 샐러드 파우더, 데코돌. 이거는 슬라이스 토핑들. 완전 대량, 대량이고요. 그리고 이거 레진 젤리 같은데 키위 젤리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는 제가 이것도 제가 줬던 거고 제가 줬던 미니포피님 거의 제가 줬던 거 다시 되돌려줬어. 제가 너무 못 만들어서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아. 이거는 데코 파츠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데코 파츠가 크지? 꺼내지 않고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도, 일, 이거 레이스 페이퍼. 도일리 페이퍼라고 흔히 부르는데 그 조만한 마을에서는 레이스 페이퍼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레이, 레이스 페이퍼라고 불러요. 음, 이거는 이것도 메모, 헐. 이것도 메모지인 것 같은데 지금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거, 이거 몇 장 왔고 이거 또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바발표현제 소량. 이것도 제가 줬던 건데 또 <laughs> 돌아왔어. 내가 준 거 다 돌려줬어. 그리고 왕소소 덤도 들어있고 플러스 아 이것도 제가 이뱅에서 미니포피님이 당첨되신 건데 또 저한테 또 돌아왔어. 아 진짜 좀 제가 못 만드니까 좀 민망하네. 못 만들어서 다시 돌려줘가지고. 헐.
이렇게 비웠습니다. 어, 이거는 뭐지? 뭐지 이게? 뭔지 모르는 거고, 하리보 젤리. 저 이거 그 보낼라다가 안 보냈어요. 그냥 다른 거 여러 가지 보냈는데. 그리고 이건 슬라이스랑 스틱들. 슬라이, 왜, 왜 이게 내가 준 거 같지? 뭐지? 왜 내가 준 걸 다시 돌, <laughs> 아, 진짜. 아, 민망하다, 지금. 이 뚜껑, 점토 세트. 이것도 제가 줬던 건데 또 돌려받았어. 그리고, 어, 이거는 초콜릿, 어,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서클 도구, 이것도, 이거 줬고요. 이거, 이거 제가 이뱅해가지고 당첨되신 건데, 저 또 줬어요. 아, 이렇게 제가 준 거 돌려준 게 너무 많아. 액괴, 액괴. 액괴 있잖아요. 이거 버릴게요. 정말 죄송하지만, 이게 코끼리 콧물, 시체 콧물이나 고양이 눈알로 만들었다고 해서 너무 징그러워서 못 만지겠어요. 유광마니씨, 유광마니씨, 목공풀, 아모스 물풀. 왜 이게 아모스 물풀이 제가 준 거 같죠? 이게 아모스 물풀이 저는 물풀을 별로 안 써가지고 꽃미니님이랑 교환해서 받았는데 필요 없어서 줬는데 또 돌아왔어. 벌 받았어요. 필요 없는 거 주니까 다 돌아왔어. 이거 케이크 그거 빵 그 받침대잖 그거 같은데 이거 만들어. 우와! 이거 만, 저 저번에 만들었는데 다 써가지고 또 만들라 그랬는데 주셨어요. 그, 마-, 그동안 만들기가 귀찮아가지고 안 만들었거든요. 이거 저는 그냥 무슨 종이? 두꺼운 종이 있잖아요. 그거 잘라가지고 이런 그 금색 색종이 같은 거 여기다 붙여요. 어, 마침 필요 다 떨어져가지고 또 만들 생각이었는데 마침 주셨어. 진짜 센스쟁이. 이건 교환물품 디아이와이예요. 디아이와이를 두 가지 교환했는데, 어, 됐다. 두 개 교환했거든요. 과일 샐러드랑 컵케이크 디아이와이가 왔고, 이것도 제가 줬던 건데 또 돌아왔어. 어, 헐. 아, 진짜 제가 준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나 봐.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랑. 제가 줬던 거 그대로 다 돌려줬네. <laughs> 뭐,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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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거 하고, 받고, 샐러드 파우더 또 왔네? 아까 줬는데? 이거는 식소다. 제가 이거 식소다 완전 필요했거든요. 근데 그 식소다가 뭔지도 모르고 어디서 파는지도 몰, 이게 슈- 슈퍼나 마트에서 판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달라 그랬어요, 저번에. 그래가지고 놀았을, 같이 놀았을 때 달라 그래서 온 거예요. 식소다. 음, 맞습니다. 어, 이렇게 후기가 끝났어요. 후기 끝났고, 어, 그럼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빠이.